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반이에요. 한라산 가요. 음, 내 눈뜨기도 힘들고 지금. 저희는 차를 타고 성판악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아, 별이 안 나오는 게 너무 아쉽다. 등산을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 이제 도착을 했고, 어, 해장국 먹고 싶다. 한 국립공원에 입장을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가 없어도 돼?
사람들 따라가야지. <laughs>
아, 이게 다른 건 괜찮은데 바닥이 얼어서 좀 힘들어.
어, 막 번쩍번쩍 빛난다, 얼어가지고.
그니까.
첫 번째 대피소다. 아이고야.
이거는 어디다 놨어?
간식 먹을래.
응?
먹어도 돼?
응. 아니야, 아니, 아니.
내 산업을 믿고. 가자.
진달래까지 한 시간 지났네.
어.
모양만 보여. 진달래밭에 도착했습니다.
네?
진달래밭 대피소.
지금 내 노래에 뭐가 나오고 있는 줄 알아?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이게 진짜 의미 없어.
진달래밭 대피소.
아, 더워.
내가 진짜 스물세 살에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스물네 살은 안 되는 것 같아.
오 분 전입니다.
살려주세요.
맛이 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도 눈이 없습니다.
여기 서서 여기를 하나. 같이 해가지고 여기. 와, 아, 뭐야. 영상이야? 영상 잘 안 나온다. 그러니까 사진으로 하자고. 와, 미쳤다. 진짜 예쁘지?
와우.
오. 아씨, 초콜릿 먹고 싶어.
아.
우와. 아.
자, 해발 천구백 미터. 거의 이제 오십 미터만 가면 됩니다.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아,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여기를 보세요, 뒤를. 아, 춥습니까? 네. 아, 지금 시계가 안 보여요.
막 겨울왕국일 줄 알았는데 겨울왕국이 아니라서 너무 서러워.
엄마.
서럽다, 봐.
추워.
아쉬워.
아쉬워. 한라산 어때요?
힘들어요. 오지 마세요.
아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한라산은 올라오는 게 아니래요.
그러면요?
마시는 거래요.
<laughs> 내려갈 게 걱정이야, 이제. 저기 이제 어떻게 내려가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추워서. 안녕, 백수다. 저 제발 카드 크게 해주세요.
추워, 씨.
백록담 정상까지 올랐다가 하산 가고 있습니다.
아, 나 진짜 앞에를 못 보겠어.
응, 뒷모습만 찍겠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운 것 같은데. 아, 무서워. 한라산 왔으니까 산티아고 순례길은 다음 생에 갈게요. 아씨.
혹시 성당 다니시는 분 아니세요?
아, 맞아요.
성당에도 다음 생이 있나요?
뭐, 뭐. 네? 뭐라고요?
네?
잘 못 들었습니다.
잘 내려가세요. 조심히. 장장 아홉 시간의 사투 끝에 거의 이제 마지막 하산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
다시는 안 갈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조심하세요. 이제 마지막까지. 아, 우리 해냈어요. 아홉 시간 걸렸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순비. 자, 오. 화장실 갔다가 바로 차고.
일단 사러.
아니, 아니, 차로.
아, 바로 차. 제주 에일 맥주?
응.
제주.
자, 우리 명길이가 어제 한라산 갔다 온 후유증으로 걷는 게 바보가 됐습니다. <laughs> 야, 이거 너무 웃긴다. <laughs>
안 보여. <laughs>
명길아, 너는 키가 협조를 안 해줘. <laughs>
너 완전 귀엽지?
그 올라가려고?
쏙? 아니야. 누나 내 거로 동영상 찍어줘.
아, 나, 나 아빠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빨리.
또 가서 서봐. 사진 찍어줄게.
표정 좀 풀면 안 될까?
싸웠어?
안녕. 지금까지 저는 길명로그의 길명이었습니다. 안녕.
안 이뻐.
꼴사나워.
<laughs>